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 오십일 퍼센트 할인된 삼성, LG, HP i5 중고 노트북을 만나보세요. 가정, 업무, 게임, 포토샵, 주식까지 문제없습니다. 윈도우 텐 Pro의 일 년 무상보증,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이십팔만 구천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게이밍북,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i5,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, 그리고 윈도우 텐까지 갖춘 이 노트북으로 게임과 작업을 즐겁게. 지금 바로 십구만 팔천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뛰어난 성능의 삼성 노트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i5 씨피유, 넉넉한 사 기가바이트 램, 빠른 SSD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십오 점 육 인치 화면, 정품 윈도우 십 프로까지. 지금 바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 플러스 이, 십일 세대 i5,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, 일 테라바이트 SSD 탑재. 윈도우 일레븐 Pro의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화면까지 갖춘 멋진 중고 노트북을 만나보세요. 미스틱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 엔티 이공공 비오씨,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i5 코어 프로세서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쾌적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윈도우 텐 Pro, 십오 점 육 인치 화면, 이 점 삼 킬로그램 위 가벼움까지. 지금 이십사 퍼센트